덕분입니다. <laughs> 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와, 저 가르침은 맞다. 저걸 믿고 따라야 돼. 막 가족들 보고 막 믿고 해야 된다. 이렇게 강요하는데 자기는 뭐 세속적으로 말하면 뭐 학교를 많이 나와서 배운 게 많아서 무슨 그걸 뭐 어떤 이유로 그게 맞다 뭐 이런 그 판단을 가지고 막 권하는 게 아니에요. 우리 모두에게는 전지전능한 영이 함께해서 영이 느낌으로 일러줘요. 아, 저거는 맞는 것 같다는 느낌을 줘요. 그러니까 그 느낌에 의해서 자기가 행동에 옮기는 거라. 그래서 자신이 당당하게 해도 괜찮습니다. 왜냐하면 전지전능한 영은 여러분들을 하여금 항상 성장 발전하도록 안내하기 때문이죠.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철저히 하게끔 만든다는 거. 이 말이 묘하잖아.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끝까지 하게끔 <laughs> 계속 만드는 게 영의 역할이다. 영은 그분이 자신이라서 그렇다. 이렇게 하고 영의 느낌을 가지고 살아보는 것. 근데 영의 느낌이 어떤지 알 수가 있습니까? 이거 역시 그런 분별은 공부 많이 한 사람이 하는 거, <laughs> 공부를 아예 안 했으면 그것도 안 해요. 그냥 <laughs> 믿고 하면 돼요. 그게 무심해서 영감받는 길이에요. 그러니까 오히려 무식한 사람이 이 공부를 더 잘할 수 있다는 말도 그런 뜻에서 한 말이다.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